목자가 서로 말하되 이대 베들레헴으로 가서 주께서 우리에게 알리신 바 이 이루어진 일을 보자 하고 빨리 가서 마리아와 요셉과 구유에 누인 아기를 찾아서 보고 천사가 자기들에게 이 아기에 대하여 말한 것을 전하니 듣는 자가 다 목자들이 그들에게 말한 것들을 놀랍게 여기되 마리아는 이 모든 말을 마음에 새기어 생각하니라. 목자들은 자기들에게 이르던 바와 같이 듣고 본 모든 것으로 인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찬송하며 돌아가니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허물 많고 죄 많은 인생, 구원할 여명마저 없는 우리 인생에게 새 생명을 주고 영원한 생명을 주시기 위하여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신 이 성탄절을 맞이하여 하나님께 감사함으로 예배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그 예수가 바로 우리의 구세주임을 믿습니다. 하나님, 그 하나님께만 오늘 예배로서 영광 올려드리는 우리 귀한 모든 성도님들의 영혼들이 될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이날을 기뻐하고 기뻐하고 기뻐하는 우리 모든 심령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기쁨으로 주를 예배하는 은혜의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메리 크리스마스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여기, 어, 여기 계신 모든 우리 성도님들 메리 크리스마스 즐거운 성탄 되시기 바랍니다. 어, 이 십이월 이십오일 이 성탄절은 믿는 자나 믿지 않는 모든 사람들이 다 좋아서, 어, 밖으로 나와서 거리마다 사람들로 가득하게 됩니다. 어제 잠시, 어, 뉴스를 보니까 이제 이십사일 날 이브 날이잖아요. 이브 날 젊은이들은 막 밖으로 나가서 이 성탄 이브를 즐기잖아요. 사람들이 많이 밖으로 나온다, 그런 뉴스를 봤습니다. 우리 봄날 요양병원에도 하나님의 그 기쁨과 즐거움이 넘쳐나시기를 바랍니다. 아, 여러분, 우리가, 우리 모두가 기대하고 기다렸던 이 성탄절은 예수님이 이 땅에 육신을 입고 오신 날을 기념하며 기리고 즐거워하는, 그래서 또 이날에 맛있는 것도 먹고 선물도 교환하는 그런 날입니다. 그냥 이날이 되면 여러분 그냥 기분이 좋죠. 빨간색만 봐도 기분이 좋고, 저희 그래서 저희 집에 있는 모든 것을 동원해서 빨간색으로 크리스마스 느낌이 나게 저도 한번 해봤는데 기분이 좋아지더라고요. 제가 오늘 사실 빨간 옷을 입고 오고 싶었는데 겨울옷이 아니니까 이상하더라고요. 그래서 어, 벗어놓고 왔습니다. 여러분, 이런, 이런 날이 맨날 맨날 있으면 좋겠죠. 그쵸?
네, 가족들과 함께 정말 따뜻하고 즐거운 그런 성탄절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우리가 그래서 그 하나님의 감사해서 성탄절 예배로 하나님께 영광 돌려드린 줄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의 사람들은 어, 성탄절이 어떤 날인지 잘 알고 보내야 되죠. 이제 세월이 지나면 지날수록 어떻습니까? 자꾸 희석되어지죠. 잊혀져가고 빛바랜 사진처럼 되어갑니다. 오늘 우리는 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고 또 어떻게 오셨는지 우리가 다시 한번 기억하고 계속해서 해마다 기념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첫 번째로 예수님은 그러면 언제 탄생하셨는가? 우리가 어, 다른 이단 종파들은 보면 어, 자기의 뿌리들 막 이런 거 너무 잘 알더라고요. 그러나 우리 그리스도의 사람들은 그냥 의뢰 그러려니 하고 이렇게 지나가다 보니까 더 잘 몰라요. 그런데 우리가 예수님이 언제 탄생하셨는지 이런 걸 기본적인 것은 알아야 되잖아요. 그래서 누가복음 이 장 일 절에 보니까 시작이 어떻게 됩니까? 때에 이렇게 시작합니다. 어, 예수님이 언제 태어나셨는가? 어, 예수님은 어, 가이사 어, 아구스도라는 사람이 로마의 초대 황제로 있을 때에 어, 또 어, 유대에는 헤롯이 갈릴리의 분봉 왕으로 있을 때에 그때에 예수님이 태어났습니다. 어, 그런데 하나님의 때는 한치도 어, 한치의 오차도 없이 정확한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음, 두 번째로 그러면 가이사 아구스도가 무슨 일을 했는가? 이 로마의 황제 아구스도가 어, 오늘 본문에 보니까요, 어, 천하로 다 호적하라 라는 명령을 내렸습니다. 그리고 이것을 수리아 총독이 된 구레뇨라는 사람이 맡아서 이 일을 했습니다. 여러분, 이것을 로마의 황제 아구스도가 계획한 것 같지만 누가는 때에라는 말을 통해서 이 일 또한 우리 하나님께, 하나님의 그 계획 속에 있었다는 것을 알게 해줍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섭리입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사 절과 오 절에 보면 로마 황제 아구스도의 명령으로 요셉도 다윗의 집 족속인 고로 갈릴리 라, 나사렛 동네에서 유대를 향하여 베들레헴이라 하는 다윗의 동네로 그 약혼한 마리아와 호적하러 올라갔습니다. 이때에 마리아가 이미 잉태한 상태였습니다. 미가서 오 장 이 절에 보면 베들레헴 에브라다야, 너는 유다 족속 중에 작을지라도, 네가 작을지라도 이스라엘 다스릴 자가 내게서 내게로 나올 것이라. 그의 근본은 상고의 영원에 있느니라 하고 말씀합니다. 이 말씀이 미가서 예언자가 예언했던 이 말씀이 어, 하나님의 섭리에 의해서 이 로마 황제, 어, 아구스도가 호적하라는 그 명령으로 말미암아 한치의 오차도 없이, 어, 성취된 줄 믿습니다. 아멘. 육 절에 보면 그리고 거기 있을 그때 해산할 날 차서 첫 아들을 낳아 맏아들이죠. 그러니까 마, 맏아들이니까 마리아가 이 다음에 아이를 또 낳았을까요? 안 낳았을까요? 또 많은 여러 형제들을 낳았다고 성경은 기록합니다. 첫 아들, 첫, 첫 아들은 장자의 권리가 있죠. 예수님이, 어, 첫 아들로, 어, 나, 낳아서 강보로 싸여서 구유에 뉘었으니, 어, 이는 여관에 있을 곳이 없음이었더라고 기록합니다. 그다음에 세 번째로 예수님의 탄생을 보시면 어떻습니까? 예수님이 유대인의 왕으로 태어난다고 그렇게 예언되었잖아요. 근데 세상에나 만상에나 우리가 그러잖아요. <laughs> 세상에 만상에 예수님, 유대인의 왕으로 오실 예수님이 어디서 태어났습니까? 마구간에서 태어났습니다. 그래서, 어, 강보에 우리가 아기를 낳으면 하얀 그 강보로 싸잖아요. 똘똘 말아서 싸서 그렇게 말이 음식을 먹는 그 먹이통, 말이 먹는 그 통에 아기를 뉘었습니다. 여러분 이해가, 이, 이것이 이해가 되십니까? 아니 전능하신 하나님이라고 했는데 멋지게 화려하게 짠 하고 태어나서 모든 사람들이 다 보는 데서 태어나서 정말, 어, 이분이 정말로 유대인의 왕으로 왔다라고 그렇게 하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은데, 어, 하나님 그렇게 하지 않으셨어요. 정말 신비롭게 태어나게 할 수도 있는 그런 하나님이신데 그렇게 하시지 않고 정말 낮고 천한 그런 신분의 목수의 아들로 태어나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이게 무슨 뜻일까요? 하나님 아버지는 왜 이런 방법을 쓰셨을까요? 마태복음 십 장 사십오 절에 말씀합니다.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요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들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에 하나님의 사랑이 이렇게 나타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사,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어떤 빈민가에 어떤 사람이 화려한 옷을 입고 정말 좋은 옷을 입고 손에 목에 금팔찌와 금목걸이를 하고 멋지게 차려입고 와서 내가 너희를 사랑한다 라고, 나는 너희를 사랑하여 너희를 위해서 내 목숨을 버리겠다고 하면 그 사람들이 그 말을 믿겠습니까? 웃기고 있네. 배부르게 잘 먹고 잘 입고 잘 사는 네가 우리 같은 사람의 처지를 알긴 뭘 알아. 네가 우리 위해서 죽겠다고? 웃기는 소리 하네. 그러겠죠? 아마 그렇게 말한다면 그런 사람들에게는 괴리감을 느낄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 하나님께서는 스스로 낮추시고 스스로 가장 낮은 자리에 오셔서 가장 낮은 자의 모습으로 섬기러 오셨다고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 그 높으신 보좌를 버리고 스스로 낮추셨다면 이제 우리도 낮춰야 될 줄 믿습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겸손이 아니겠습니까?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겸손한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유대인의 왕으로 오신 이 예수님이 유대 베들레헴 어느 마을 마구간에서 태어나셨어요. 그때의 상황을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마구간에 마리아와 요셉 그리고 그 집 주인 정도가 있었겠죠. 유대인의 왕, 자기 백성을 저희 죄에서 구원할 자, 메시아의 탄생을 아는 사람들이 아무도 없었습니다. 예수님의 탄생은 위대한 탄생이잖아요. 세상을 구원하실 메시아의 탄생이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태어날 때부터 환영받지 못했습니다. 요셉과 마리아도 천사의 방문을 통해서 태어날 아기가 자기 백성을 저희의 죄에서 구원할 자라고 했는데 지금 아기 예수가 탄생한 이날에 아무 일도 일어나 보이지 않았어요. 세상은 이 메시아의 탄생을 전혀 알지 못했습니다. 그토록 성경을 연구하고 성경을 많이 아는 학자들마저도 전혀 모르고 있었습니다. 대제사장, 유대인들, 서기관, 바리새인, 그가 어디에서 어느 곳에서 어떻게 태어나는지 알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팔 절로 십사 절에 보면 어떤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고향에 호적하러 그곳에 온 사람들, 많은 사람들이 유대 베들레헴에 그 자기들의 고향에 호적하러 왔습니다. 그래서 그간 보지 못했던 일가 친척들을 만나서 회포를 풀고 있었겠죠. 신나게 저녁도 먹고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빨리 이 호적을 하고 집 다시 돌아갈 그런 생각만 하고 있었을 것입니다. 네 번째로 천사가 목자들을 찾아와서 베들레헴에서 구주가 나셨음을 알려주었습니다. 그러는 사이에 그 지역에서 좀 떨어져 있는 그곳에 가서 밤새도록 양을 지키고 있는 목자들에게 신기하고 놀라운 일들이 일어났습니다. 밤새도록 양을 지키던 그 목자들 곁에 갑자기 주의 사자가 서고 주의 영광이 그들을 두루 비췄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이것이 무슨 일인가 해서 막 무서워 떨었습니다. 그때 천사가 말합니다. 무서워하지 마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너희가 가서 강보에 싸여 구유에 뉘어 있는 아기를 보리니 이것이 너희에게 표적이라 하더니 홀연히 수많은 천군이 그 천사들과 함께 찬송을 하였습니다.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기뻐하심을 입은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여러분, 이 광경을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지금 마리아와 요셉이 있는 그곳은 아기 예수는 태어났지만 너무나 조용하고 쓸쓸합니다. 그런데 한편에서는 밤새도록 양이 지키고 있는 그 목자들에게 천사들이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그 천사들로부터 놀라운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이 두 장면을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천사가 이 목자들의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전해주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다윗의 동네에 유대 베들레헴에 너희를 위해서 구주가 났다. 갈릴리에서 난 것도 아니고 다른 지역에서 난 것이 아니라 다윗의 동네 유대 베들레헴에 구주가 났다. 그분이 곧 그리스도 주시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너희가 가서 강보에 싸여 누워있는 그 아기를 보게 될 것인데 그것이 너희에게 표적이 될 것이다. 그리고 그들은 홀연히 수많은 천군과 어, 천군이 거기에 있었던 그 천사들과 함께 찬송하는 소리를 들었습니다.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이 있다는 거예요. 그들 가운데 평화가 임할 것이라는 거죠. 여러분, 이 찬송의 의미가 무엇을 의미합니까? 천사들이 예수님의 그 탄생이, 이 천사들은 너무나 잘 알잖아. 예수님이 이, 이 땅에 탄생하실 것이 어, 인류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이라는 것을 너무나 잘 알기 때문에 부르는 찬송이었습니다. 그러나 세상은 예수님의 탄생이 얼마나 큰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이룬다는 것을 깨닫지 못했습니다. 요셉과 마리아가 이런 일을 모르고 있는 중에 천사가 목자들이 전하여준 놀라운 소식을 듣게 되었습니다. 천사들이 떠나고 하늘로 올라가고 나서 목자가, 목자들이 천사가 준, 전해준 그 말을 확인해 보려고 베들레헴으로 빨리 가서 이 마리아와 요셉과 구유에 누인 아기를 찾았습니다. 그리고 천사가 이 아기에 대해서 자기들에게 말해준 것을 그들에게 전해주었어요. 목자들은 이 천사들이 전해준 그대로 보게 된 모든 일들로 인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돌아갔다고 기록합니다.
다섯 번째로 마태복음 이 장 일 절로 십이 절에 보면 이 요, 요, 요셉과 마리아가 또 다른 사람들의 방문을 받습니다. 그들은 동방에서 온 박사들이었습니다. 이 동방의 박사들은 별을 연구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헤롯 왕 때에, 그때 하나님의 때를 카이로스의 때라고 그러거든요. 이 헤롯 왕 때에 동방의 박사들이 어, 하늘에 이상한 별 하나가 나타난 것을 발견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그 별의 움직임을 따라서 동방의 박사들이 예루살렘까지 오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묻습니다. 그 큰 별이 나타난 건 분명히 유대의 왕이 났다는 것을 그들은 알고 있었어요. 그래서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 계시냐라고 사람들에게 물었습니다. 헤롯 왕과 온 예루살렘 사람들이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이란 그런 말을 듣고 그, 그 나라에 막 소동이 일어났습니다. 그러자 이 왕과 모든 제사장과 백성이 서기관들이 놓고 모아, 그들이 모아놓고 그리스도가 어디서 나겠느냐 물으니까 유대 베들레헴입니다 그럽니다. 선지자의 글에 기록되기를 또 유대 땅 베들레헴아 너는 유대 고을 중에 가장 작지 아니하도다. 내게서 한 다스리는 자가 나와서 내 백성 이스라엘의 목자가 되리라 했습니다. 그러자 이 헤롯이 가만히 박사들을 부르죠. 그리고 병이, 별이 나타난 때를 자세히 물어보고 베들레헴으로 그들을 보내고 아기를 찾거든 내게도 구해서 나도 가서 그를 경배하게 하라고 하였습니다. 그래서 이 박사들이 왕의 말을 듣고 가고 있는데 그 별이 문득 앞에 가서 인도하다가 아기가 있는 곳에 멈추었습니다. 그들이 별을 보고 매우 크게 기뻐하고 기뻐했다고 기록합니다. 그 집에 들어가서 아기와 그 마-, 어머니 마리아와 함께 있는 것을 보고 이 동방의 박사들이 엎드려 아기께 경배하고 보배합을 열어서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예물로 드렸습니다. 할렐루야. 그리고 그들이 꿈, 꿈을 꾸었습니다. 이 동방의 박사들이 헤롯에게 돌아가지 말라는 지시를 받고 이 동방의 박사들은 다시 자기 고국으로 돌아갑니다. 여러분, 이렇듯 예수님의 탄생이 하늘에서는 천군과 천사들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그런 장면이었다면 이 땅에서는 조용한 들판에서 양을 치는 양치기들은 굉장히 천한 신분으로 여겨졌어요. 정말 세상에서 천한 일을 하지만 그들이 세상과 거리가 먼, 세상과 때묻지 않은, 않고 성실하게 살아가는 그 목자들에게 이 기쁜 소식이 전해졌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아무리 좋은 소식도 세상에 취해 있으면 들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듣기는 들어도 귀에 들리지 않게 돼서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려버립니다. 그러므로 기쁨의 좋은 소식은 이 목자들과 같이 세상의 소리에 귀 기울이지 않는 사람, 세상의 풍속을 따르지 않는 사람들에게 전해지는 것입니다. 또 동방에서 오로지 하늘만 쳐다보며 별을 연구하는 이 박사들과 같이 하늘 세계가 궁금한 그런 사람들에게 전해지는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주님의 재림을 기다리는 사람들입니다. 성령님께서 주님의 재팔, 어, 재림 나팔 소리를 외인들이 먼저 듣게 될 것이다, 그런 말씀을 한 적이 있습니다. 에베소서 이 장 십이 절에 보면 그때 너희는 그리스도 밖에 있었고 이스라엘 나라 밖의 사람이라. 약속의 언약들에 대하여는 외인이요 세상에서 소망도 없고 하나님도 없는 자이더니. 여러분, 우리도 하나님의 약속들에 대해서, 언약들에 대해서는 외인이었었습니다. 그런데 그 이제는 그 구원이 이방인인 외인이었던 우리에게 이르렀습니다. 예수님의 탄생을 이 목자가 또 동방의 박사들이 먼저 들었던 것처럼 주님의 재림 나팔 소리를 누가 먼저 듣느냐? 그것은 먼저 택한 이스라엘 사람들이 아니라 바로 오늘 우리와 같은 이 외인, 이방인인 우리들이 먼저 듣게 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주님이 구름을 타고 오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 취해 살면 주님이 오시는 그 재림 나팔 소리를 들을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주님이 오시는 그 날과 그 때를 알지 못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으로 깨어있는 자들은 징조를 보고 알게 될 것이라고 했습니다. 목자들과 같이, 동방의 박사들과 같이 주님의 오심을 알리는 그 재림 나팔 소리를 먼저 듣는 깨어있는 저, 저와 우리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